오!
야, 이거, 야, 이거 너무 빨라. 감도가 너무 빨라.
감도가 너무 빨라.
어, 어, 아, 아, 아.
야, 폭탄이 몇 개야?
아, 너 개 잘해. 뭐야, 이게.
어, 개 잘해. 뭐야.
너는 못하고, 임마. 어? 너는, 오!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. 어,
아, 헤라다 죽었어.
어,
강제, 아, 안에서 헤라.
아, help 안 해, help 안 해, help 안 해.
아니, 안에서 헤라를 안 해준다. 어.
어, 야, 야,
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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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어떻게 나가? 어.
그냥 잡으면 되지, 뭘 어떻게 나가, 이 자식이. 잡으면 되지, 그냥.
잡았어, 내가.
어?
아니, 이- 근데 이 새끼 help 한 번도 안 했네. 안 되겠다, 넌. <laughs> 넌 help 없다, 이 새끼.
help를 왜 하는데? 오!
오! 개엄마. 아, 근데 이거 망첸 굉장히 불편한데?
아, 해, 해, 해줄까?
망첸이 굉장히 불편해.
보조로 바꾸면 되잖아. 보조, 보조로 바꾸면 되잖아, 임마.
어, 그러려고. 아, help하다 그만 죽고 싶어. 왜 내 건 다 슈팡이야?
어. 야, 아마테라스 왜 일 버블에 십일 분에 이렇게? <laughs> 너 힐러야?
나야, 헬팩이야, 헬팩.
메르시야?
어, 폭탄 몇 개야, 씨.
폭탄 개인당 세 개씩입니다.
알고 있어요?
<laughs>
또 슈팡이네, 또.
오, 야, 우리 팀 잘한다. 우리 팀 잘한다.
어,
아!
뽀로로 게임 하네.
야! 야!
야, 나도 해줘. 야, 이 개새끼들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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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, 왜 이렇게 잘해? 오, 오.
어, 야, 우리에게 이길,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일 코인 있어. 아!
아, 개굴점?
안 돼, 안 돼.
호호. 어, 들어와, 들어와. 아, 씨발, 슈팡이야.
아, 태워, 태워. 나쁘지 않다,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다, 야.
상, 상대 그렇게 못해. 어.
아, 근데 팡 먹은 게 없어. 다 슈팡이야. <laughs> 다 슈팡 나, 애들.
아, 저 새끼 이상하다. <laughs> 일단 신고하자, 저거.